자, 오십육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겹치기 용접 이음에 관한 것으로 옳은 것 일어났다, 그죠? 자, 겹치기 용접이 뭔지 바로 그림을 바로 보죠. 자, 겹치기 용접 요겁니다. 두 판을 이렇게 맞대 가지고 이렇게 맞대 가지고 여기에다가 용접하고 이쪽에 그 다음에 이래 용접하고 이쪽 밑에도 반대편에도 용접을 한 이런 형태가 바로 겹치기 용, 이음입니다. 음. 자, 그래서 두 보기 일 번에 보니까 두 부재의 일부를 겹쳤습니다. 그죠? 그래서 표면하고 두께면에 필렛 용접을 하는 거 말한다, 그죠? 필렛 삼각형 형태로 된 거. 자, 요게 겹치기 용접 이음. 이래서 자, 일 번이 맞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는 자, 여기 보면 맞대기 이음이 있다, 그죠? 이게 두 개를 맞대기, 마, 마주대고, 마주, 마주 이렇게. 자, 이렇게 마주, 마주대고. 자, 이 용접을 하는데, 여기에 이제 홈을 파놨다, 그죠? 여기 V 홈을, 어, 용접봉 해가 녹여가지고 저기다가 넣어야 되니까. 자, 강, 일정 간격으로 놓고 양 끝에 홈을 파고 비드를 쌓아서 접합시키는 방법. 자, 이게 맞대기 용접, 맞대기 이음 또는 맞대기 용접 이음입니다. 그 다음 이건 T자 형태. T형 이음. 자, 수직, 두 부재를 수직 방향으로 놓고. 아, T자, 아, T자형이고. 동그라미 치면 안 되지. 예. 자, 그 다음에, 어, 두 부재를 가장자리끼리, 여기 있는데, 그죠? 두 개 이래 갖고, 가장자리끼리 이래, 이래. 자, 요거를 가장자리 용접 이음입니다. 자, 요거는 사 번. 그래서 정답 일 번 금방 알겠죠? 그림 보니까. 예.